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은요, 멋진 정말 좋은 힐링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르골 소리에는요, 우리의 스트레스를 많이 완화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시중에서 보기 힘든 백 년 되고 이백 년이 된 앤틱의 고가 오르골이니까요. 여러분 오르골 소리가 나올 때 충분히 음미를 하시면은 정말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지실 거예요. 여러분 스트레스 많이 있으시죠? 잘 오셨습니다. 제가 스트레스 많이 없애드리겠습니다. 자, 오르골 소리가 나올 때 충분히 음미하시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박수가 혈액순환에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박수도 많이 치시고요. 건강해지는 십오 분으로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저쪽 끝에 보시면은요, 교회의 모형이 있습니다. 저건 오르골이 아닌데요. 여러분 시계가 아주 귀했던 시절에요. 유럽에서는 교회의 종소리를 듣고 시간을 가늠하면서 생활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사람이 종탑 끝까지 뛰어올라가서 수동으로 종을 치다가요. 나중에는 종으로 멜로디를 담아서 자동으로 연주되는 장치를 종탑 끝에 마련했습니다. 자, 그것의 이름을 카리옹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그 자동 연주 장치, 저 교회 끝에 있었던 그 카리옹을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간소화도 시켰고요. 그래서 오르골이 탄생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많은 오르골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느 것이 가장 오래된 오르골일까요, 여러분? 오르골의 처음 모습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오, 여러분 제일 정답률이 높았습니다. 자축의 박수를 한번 할까요? 네, 아유. 네, 여러분 과연 오르골의 처음 소리는 어땠을까요? 지금 소리와 좀 많이 다른데요. 제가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혈액순환. <laughs> 여러분 오르골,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오르골 소리처럼은 들리지 않으셨죠? 네. 풍금 소리 같아요. 또 아코디언 소리 같아요. 라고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요. 여러분 소리 나는 원리가 비슷해서예요. 요 뒤에 보시면 바람주머니라는 게 있어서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공기를 앞으로 공급해줘서요. 열린 음이 소리가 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 나무가요, 십 년, 오십 년 혹은 백 년이 지나도 그 쉐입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 나무가 변형이 되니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핀이 박혀 있는데요. 이 핀이 뒤에 있는 음계판을 정확히 때려줘야 소리가 나는데요. 그게 이제 뭉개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발전을 하는데요. 자, 십구 세기 중반에 가면 여러분 요 안쪽을 좀 봐주시겠습니까? 나무가 변형이 안 되는 메탈, 금속으로 바뀌고요. 제가 손잡이를 열심히 돌린 수고를 태엽이 대신해 줍니다. 과연 소리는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 여러분 그 차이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청아하다는 표현 이럴 때 쓰는 거 맞죠? 네, 혈액순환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예쁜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요? 제가 잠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뒤에 있는 태엽을 이렇게 감으면은요, 원통형의 금속이 있는데요. 이걸 실린더라고 부릅니다. 이 실린더가 회전을 하는데요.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바늘 같은 핀들이 무수히 많이 박혀 있어요. 그 핀이요, 회전을 하면서 아래에 보시면 길이가 다른 음계의 막대가 있죠? 그 막대를 이렇게 튕기는 소리가 바로 이 오르골 소리입니다. 앞에 계신 분들은 보이시죠? 네, 이 소리도 참 좋아요. 잠깐 감상하실게요. 보이세요? 이렇게 음계의 막대가 튕기는 소리예요. 그쵸? 이렇게 막대가 길이가 다르니까 음이 다르죠? 네. 자, 뒤에 멋진 음악이 마다 기다리고 있어서요. 제가 마음이 급해서 좀 스톱을 하고 싶은데 여러분 스톱 버튼이, 스톱 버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태엽 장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아날로그는요, 기다림하고 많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태엽이 다 풀릴 때까지 기다려줘야 스탑이 됩니다. 여기 어느 어머님이요, 자식 같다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맞나요? <laughs> 네. 어, 말은 좀 멋있게 했는데요. 스탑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러분, 그 지금 저기에 있는 실린더에는요, 여섯 곡 정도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요. 안에 있는 이 실린더를 넣었다 뺐다 하는 오르골을 탄생시키죠. 여러분, 여기에 지금 수천 개의 핀이 박힌 거 혹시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핀은요, 옹계 막대까지의 거리를 정확히 계산해서요, 한 땀 한 땀 가내 수공업으로 박은 거예요. 육 개월 이상이 소요가 됐고요. 여러분, 이 가격이 얼마였을까요? 집 한 채 가격이었다고 합니다. 오르골이 완성될 때까지는 일 년에서 이 년이 걸리고요. 여러분, 상당히 고가였기 때문에 그 당시 돈이 많은 귀족들의 최고의 사치품목이 바로 이 오르골이었죠.
어, 에너지 없잖아. 조금 없잖아. 엄청 많이 없잖아.
여러분, 우리도 잠깐 귀족이 되어볼까요? 그 고가의 오르골 소리 지금부터 감상하시겠습니다.
이거 그냥 꺼.
어, 여러분, 너무 평화스러운 소리죠? 네. 여러분, 이게 그 당시에 앤틱의 테이블인데요. 잠깐 열어보시면은요. 여러분, 여기에 지금 집 두 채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세요? 네. <laughs> 예. 여러분, 이렇게 이게 교체가 아주 편해요. 제가 얼른 들어볼게요. 딱 들어올리면 이렇게 쑥 빠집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섯 곡이 들어있는데요. 이거 다 듣고 나서 또 이렇게 한 채를 또 넣고. 예, 아주 고가의 오르골 소리였습니다. 자, 시간이 흘러서 여러분 산업혁명을 거치고 천팔백팔십 년대가 돼서요. 여러분, 디스크 오르골이 독일에서 발명이 돼요. 이제 이게 디스크 오르골의 디스크인데요. 여러분이 아시는 뭐와 좀 생김새 비슷하죠? 예, 엘피판 씨디의 시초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산업혁명을 거쳤기 때문에요. 대량 생산이 가능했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렴해지죠. 그래서 그야말로 폭발적인 인기의 디스크 오르골이 바로 여기 있어요. 여러분, 이 소리도 같이 감상해 보실게요. 이렇게 태엽을 좀 감고요. 자, 디스크 오르골 감상하시겠습니다.
여시는 소리 같아. 이거 여시는 소리인가?
이거는 이 여기 거를 옛날 거를 고갈해놓은 것 같아.
아, 여러분 소리 예쁘죠? 예. 여러분 제가 이 디스크 오르골의 인기가 폭발적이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입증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유럽은 살롱이나 카페 문화인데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카페에 가면 대형의 디스크 오르골이 다 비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디스크를 고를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골라보시겠습니까? 네. 자, 한번 제가 꺼내볼게요. 와, 엄청 커요. 꼬마 친구들 피자가 이 정도 크면 어떨까요? 선생님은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커도요. 한국의 멜로디예요. 멜로디의 제목이 여기 이렇게 적혀 있고요. 자, 이렇게 핀이 튕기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핀이 이제 이렇게 뒤쪽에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카페의 주인이라면 유료로 하실 것 같으세요? 무료로 하실 것 같으세요? 무료요. 아, 한국 사람들은 우리 정이 있습니다. 근데 유럽에서는요, 무료가 아니었고, 여기 코인 넣는 곳이 있죠. 코인을 딱 떨어뜨리면 이 안에는 철제로 된 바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위에 있는 거 뭐야?
그리고 동전이 뚝 떨어지면서 이렇게 플레이가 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렇게 큰 오르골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궁금하시죠? 다 같이 감상해 보실게요.